우리가 가오리래. 더 멋진 이름은 없을까? 구독, 좋아요 꾹꾹꾹 꾹꾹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가오리 미니카를 한번 접어봤습니다. 이 앞에 표시에서 얘네들이 가오리라고 <laughs> 떠들는 장면이 나왔었는데 그건 말 안 해도 보는데 나올 겁니다. 이 가오리 미니카는 보통 미니카들보다 좀만 더 납작한 가오리처럼 있는 저렇게 납작한 가오리 형태로 탄생한 미니카인 것 같습니다. 근데 얘네들은 밑에 꼬리가 <laughs> 없는데요. 꼬리가 없으면 가오리 아닌 거 아니에요? 여기 왜 가오리라고 하지? 일단 바로바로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고싱! 야! 전 회색으로 설명해주기 쉽게 만들 겁니다. 자, 일단 하고 싶으면 이 바닥으로 팍팍팍! 자, 일단 미니카 기본형을 만들 건데요. 그 상태에서 세모주머니를 만들어주시면 됩니다. 네, 여러분들이 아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좀 속도를 내가지고 할까요 말까요? 네? 뭐라고요? 더 크게! 오! 깜짝 놀랐네요. 너무 소리가 크네요. 네, 일단 빨리 감기 해가지고 빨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세모를 접어주시고요. 그 다음 또 세모를 엑스맨! 그 다음 가운데로 빨리빨리. 이 상황에서 멈춰 정지하고 꾹꾹 정지하고, 모르는 분들은 꾹꾹 정지하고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이 상태에서 뭐라고요? 네? 아, 맞아요! 세모! 야, 저는 조금 빼가지고.
자, 이렇게 빨리 감기를 해서 하는데 빨리 감기를 못 알아채시고 그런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. 못 알아채지는 친구들. 그 친구들은 일시정지 꾹꾹 꾹 눌러주세요. 잊지 말 것, 구독, 좋아요 볼 때마다 팡팡 눌러줘야 됩니다. 볼 때마다 꾹꾹. 이때 너무 뛰면은 잘 안 되니까 그것도 아니에요. <laughs> 자, 그 다음 여 뒷부분에 가오리, 여기는 맨 마지막에 하는 것 같아 보였었는데 조금 처음에 하는 예상보다 좀 빨리 해가지고 갑자기 놀라는 친구들이 있는데, 그러면 뒤집어가지고 보여주는 이 선 있죠, 이 선. 이쪽 끝에서 이쪽 선까지 이 선 있죠. 그리고 이쪽 선에서 이쪽 끝까지 이 선이죠. 이 선을 따라가지고 한쪽만 뭔가 사진 찍는 소리가 들리는데 꺼가지고 사진 찍고 있죠? 네? 예! <laughs> 네, 저 손을 따라서 이렇게 접었습니다. 그러면은 이렇게 물고기 모양이 나왔는데 여기에서 멈춰 해가지고 물고기를 그냥 만드시는 <laughs> 분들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이쪽에서 멈춰 <laughs> 멈춰 멈춰 하셔도 됩니다. 멈춰 안 하시고 그냥 가오리 미니카를 끝까지 접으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. 그 다음 이쪽에 선 있죠, 선. 선? 선 있죠, 선.
네.
응? 무슨 목소리가. 이 선을 따라가지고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. 원래 미니카 접기처럼 이렇게 되는데 뒤에가 이렇게 된다니 쉬운 게 아니야. 그리고 조금만 이쪽 안에, 이쪽 이 안에다가 넣어주세요. 원래 미니카처럼요. 이쪽 안에다가 이렇게 넣어주시고요. 쭉쭉쭉쭉 밀어 넣어주시고요. 쭉쭉쭉쭉 완전 쭉쭉. 한 다음 그쪽에서 최대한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은 끝에서 꾹꾹꾹 눌러주시면은 가오리미니카 완성! 오! 야, 지금 나도 따라갈 거야! 네. 이 가오리미니카는 변신해가지고 모든 미니카는 아니지만 거의 창작해가지고 이 가오리미니카 기본 형태에서 창작해가지고 무엇을 어떤 미니카를 만들 수, 이렇게 하면은 쿠퍼 미니카가 되네요. 쿠퍼 미니카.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는 더욱더 재미있고 재미나고 생생한 놀이를 갖고 오겠습니다. 볼 때마다 구독, 좋아요 누르는 걸 잊지 마세요. 그럼 이렇게 하면 꽃도 되네요. 이렇게 하면 꽃도 되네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! 꾹꾹꾹꾹꾹꾹꾹. 다음 시간에 또 만나봐요, 친구들. 안녕!